특히 지금 우리 이정순 회장님이 주최하는 이 한마음 경로잔치가 우리 어르신들에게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시 어르신들을 잘 모셔야 관악구가 잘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효도구청장을 표방하고 열심히 어르신 정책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그런 관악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 화이팅!
지금부터 관악구 어르신 한마음 경로잔치 일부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단상에 국기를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오늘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 격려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정순 봉사의 이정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공동 주최이신 배정웅 대한노인회 관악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행사를 주관해 주신 저널인 뉴스 박형호 공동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장동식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서울시의회 왕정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의회 장연수 의회 운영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의회 표대경 보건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이동일 도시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임춘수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주순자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김수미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박용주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의원님 안한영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의회 김연옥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손숙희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회 위성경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더불어민주당 원내 부대표이신 관악구갑 박민규 의원님께서 오늘 바쁘신 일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해서 대신에 우리 사모님께서 이소영 사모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관악구 구청장님 박춘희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순 봉사의 우리 이정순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관악구를 위해서 경로잔치를 하게 되었는데, 어르신들 모시고 재밌게 놀다 가시라고 오신 자리니까 그냥 흥겹게 노시다가 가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공동 주최이신 배정웅 대한노인회 관악구지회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안녕하십니까.
관악노인지회장 배정웅입니다. 오늘 경로잔치를 더욱 빛내주시기 위해서 불철주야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관악의 큰아들 박준희 구청장님, 또 장동식 의장님, 정태호 국회의원님과 박민규 국회의원님께서는 국회에서 전쟁이 아닌 전쟁 때문에 지금 못 오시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위하여 헌신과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관악구 지에서는 어르신들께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구청, 구의회 등 관계기관이 다양한 복지 정책을 펼쳐주실 것을 제안하며 어르신 복지 향상에 더욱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경로잔치 신나고 흥겨운 공연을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로잔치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저널인뉴스 박평록 공동대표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어르신 여러분들. 오늘 그 관악구 어르신 한마음 경로잔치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장동식 부의장님, 그리고 지역사회 여러 귀빈들 함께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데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어르신들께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 지금 현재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이렇게 되도록 노력해 주신 그 노고에 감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부디 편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실 것을 빌어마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혹시 여러분들 빠뜨리지 않았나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박준희 구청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끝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관악구의회 장동식 우리 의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관악구의회 장동식 의장입니다. 예, 오늘 관악어르신 한마음 경로잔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준비를 애쓰신 대한노인회 관악지회 배정웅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과 귀한 걸음 해주신 오늘의 주인공 어르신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어르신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감사함을 표하기 위해 마련한 뜻깊은 잔치인 만큼 축하 공연도 마음껏 즐기시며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은 지역사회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관악구에는 어르신들이 존중받고 행복한 관악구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복지정책 추진과 예산 지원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하루 마음껏 즐기시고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악구청장님 박준희 구청장님 모셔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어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관악구의 대표 일꾼 효도구청장 박준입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떨어지는 낙엽 위에만 내가 서 있어도 마치 시인이 된 듯한 청명하고 아름다운 가을날입니다. 오늘 한마음 경로잔치 개최를 구청장으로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성대한 행사 준비를 위해서 정순봉사의 이정순 회장님, 그리고 공동 주최하고 계신 우리 배정웅 회장님, 그리고 저널인뉴스 박영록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경로잔치는 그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오신 어르신들에게 대해서 그 노고에 조금이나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 이정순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성대한 행사를 개최하게 된 자리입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한 뜻깊은 자리니만큼 오늘 하루 많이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효도구청장으로서 우리 어르신들을 항시 잘 모셔야 된다는 생각을 항시 갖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관악구가 건강하고 어르신들이 행복해야 관악구가 행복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두 가지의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115개 경로당에 또 5개의 복지관에 알찬 프로그램들이 진행돼서 아침 식사를 하고 나면 빨리 경로당 가서 프로그램을 따라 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쾌적한 환경 속에서 그런 프로그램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내가 일하고 싶으면 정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야말로 최고의 복지라는 생각으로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있고, 이제 올해는 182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일자리를 4,380개의 일자리를 마련했습니다만, 내년에는 이제 195억을 들여서 더 일자리를 늘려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금 보니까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김성환 우리 선생님, 가수님도 지금 뭐 6분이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인사말은 짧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서울의 모든 시름은 내려놓으시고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누구 닮았다고요? 잘생겼어요?
박수 박수. 얼굴이 잘났으면 앞에서 쉴 텐데.
국민 탤런트, 국민 가수입니다. 우리 김성환 선배님 모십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로 서산 넘어가는 또 가는 줄 몰라. 세월아 가지 마라. 좋다, 좋아. 죽인다, 죽여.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여기까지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로 서산 넘어가는 또 가는 줄 몰라. 세월아 가지 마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로 서산 넘어가는 또 가는 줄 몰라. 세월아 가지 마라. 세월아 가지 마라. 세월아 가지 마라. 반갑습니다. 네. 앵콜 안 하셔도, 앵콜이 없어도 노래 또 불러야 돼요. 네. 조금 전에 우리 말로만 밥 먹자고 한 세월 벌써 몇 년인가 말로만 한 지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쓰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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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떠나갈 바에 간단한 내가 좋다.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하염없이 진다 해도 정말로 당신께서 철없이 울긴가요? 새빨간 단풍잎이 여러분 이니 지난날이 내 모습을 봅니다.